정은보 금융감독원장이 예금과 대출의 과도한 금리차는 바람직하지 않다면서 점검을 통해 감독 당국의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정은보 원장은 오늘 칠 일 여의도 켄싱턴 호텔에서 여신전문금융사 대표들과 간담회를 한 뒤 대출 관련해 가장 관심을 두고 보는 것은 예대 금리차 라면서 이 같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. 정 원장은 예대금리 차가 좀 과도하게 벌어지는 것은 소비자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바람직하지 않다 며 금리 산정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 현재 들여다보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. 예대금리 차가 과도할 경우 개입이 가능하다고 해석해도 되는지에 대해선 예대금리 차가 과거보다 벌어진 부분이 있다면 왜 벌어졌는지에 대해 점검하고 판단에 따라서 감독 당국으로서 역할을 해나가도록 하겠다 고 밝혔습니다. 카드 가맹점 수수료 인하와 관련해서는 현재 금융위원회가 중심이 돼서 국회하고 협의하고 있다 고 설명했습니다. 이탈리아 헬스케어 펀드 대규모 환매 중단 사태를 일으킨 하나은행에 대한 제재심의 대상에서 함영주 하나금융지주 부회장이 제외된 것은 규정에 따른 것이라고 재확인했습니다. 정 원장은 실무자들의 불완전 판매 문제라서 지휘 책임을 물을 사안이 아니므로 그에 대한 제재와 관련해 논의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다 고 해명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금감원은 설명 자료를 통해 이탈리아 헬스케어 펀드 사태와 관련해 투자자들에게 왜곡된 내용을 알린 주된 행위자는 실무자급이고 그 감독자는 임원급이라며 당시 행장이던 함영주 부회장까지는 감독 책임을 묻지 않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금감원은 개별 사모펀드 출시 판매 책임은 내규상 전결 규정과 관련된 임직원의 실질적 행위임을 고려해 판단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